갈라디아서 6장 8절 말씀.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네. 선이라는 것은 하나님 중심을 가르쳐서 선이라 그럽니다. 하나님 중심이란 말은 하나님을 좋게 한다 그 말입니다. 그냥 하나님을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제일 모든 것보다 하나님을 좋게 하는 것을 제1로 두는 것을 하나님 중심이라. 반대로 하나님 아닌 피조물을 중심하는 것을 악이라. 피조물을 좋게 하려는 그것을 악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피조물을 둘을 놓고 어느 것을 더 좋게 하랴 했을 때 피조물보다 하나님을 더 좋게 하려고 한다면 그 다음 선한 사람이고, 하나님보다 피조물을 더 좋게 되겠다 하면 그것은 다 악한 사람입니다. 피조물 중에는 자기라는 것이 제일 거기서 1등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라는 것. 많은 피조물 중에서 자기라는 것이 제1등이 돼서 자기 중심으로 한다. 그 말이에요. 자기와 관련된 거, 내 소유, 내 것, 내 명예, 내 지위, 또 내 가족, 내 나라, 내 민족, 내라는 것에 관련된 것은 전부 그것은 좋게 해야 되겠다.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에게 관련된 것은 다 속한 것은 다 좋게 되겠다 하는 그것을 가르쳐서 피조물 중심이라 그러고 그것을 악이라 그럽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고 오직 창조주 하나님, 구속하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다면 그것을 선이라, 즉 하나님을 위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좋게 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좋게 하는 것. 자, 참 우리가 하나님을 좋게 하는 이 마음이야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자기보다 더 하나님을 좋게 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자기에 속한 그런 일을, 사람을 뭐 자기의 기업체든 자기의 소속이든 자기의 뭐 직장이든 자기의 뭐 회사든 가정이든 자기와 관련된 것을 제일 좋게 하려고 하는 그것을 악이라, 자기중심이라 그 말이에요. 본능적으로 사람은 날 때부터 그럽니다. 그러다 원죄라 그럽니다. 악은 원죄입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같이 선악을 알게 됐다. 그게 악입니다. 하나님처럼 선악을 알게 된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좋은 것을 선이라 그러고 하나님에게 아닌 것은 악이라 그랬고, 사람도 똑같이 하나님처럼 내게 좋으면 선이요 내게 싫으면 그것이 악이 돼버립니다. 그 저 악한 놈들아 이럴 때는 자기한테 안 맞다 그 말입니다. 선한 자다 이러면 자기한테 딱 맞다 그 말. 자기를 위해 주고 좋아하면 참 저 선한 사람이다 이라고, 자기한테 나쁘게 하면 악한 사람이라고. 이게 다 선악을 하나님처럼 규정해서 사는 이것이 자기중심이라. 이거는 아담의 범죄로부터 왔기 때문에 나면서부터 우리는 이 악을 물려받는 겁니다. 그리고 원죄라. 원래 있던 타고난 죄라 그 말. 하나님이 지을 때는 깨끗하게 지었지만은 아담의 범죄가 그대로 거기서 이어져 내려오는 겁니다. 아담이 대표로 범죄했기 때문에 자자손손 그 부정모혈로 난 그 모든 육체들은 다 자기 중심으로 납니다. 자기 중심. 자기를 좋게 하려고 하는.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가 또 중생을 받고 부르심을 받고 나면, 아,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는지, 어떻게 우리를 구원했는지 이 사랑을 알게 되면 나는 이제 주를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나를 위해서 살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하고 주를 위해서 사는 그 중심, 그 마음, 그 의지, 그걸 가르쳐서 선이라 그럽니다. 선이라. 그래서 처음부터는 다 처음에 날 때부터 우리는 악으로 시작해서 선으로 이제는 변화가 바꾸고 그 선이 자라서 이제 선한 사람으로 되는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요. 자, 선한 사람이 주를 위해서 산다면 막 그것은 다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 주만 위해서. 그러니까 주도 위하고 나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주만 위해서. 주만 위하면 주님이 날 위해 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위해지는 것이지 내가 날 위해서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위하면 하나님이 날 위해 주십니다. 내가 날 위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날 위하면 그것은 완벽한 그런 일이요. 또 하나님이 위할 때는 온전한 것이요. 아주 그것을 완전한 것을 우리에게 위해 주십니다. 내가 위하는 것, 나를 위해 봐야 기껏 해봐야 육체가 좀 잘 되는 거, 이 땅에 사는 동안 좀 뭔가 이렇게 좀 유리하게 되는 거, 그런 것이야 아무리 해봐도 나중에는 다 멸해질 것밖에 없는데 주님이 날 위해 준다면 이 땅에뿐만 아니라 붕세까지도 잘 되게 해주니까. 그러니까 지혜 있는 사람은 아, 하나님이 날 위해 줘야 그게 참 위해 주는 거다. 내가 위해 봤자 마지막은 다 참 헛되고 헛된 것밖에 없는 이것을 위하는 거니까 다 헛수고다. 자기 위하는 방편도 하나님 위해서 하나님이 날 위해 주는 그 방편 취해야 되겠고, 이런 자기 위한 것을 떠나서 주님이 날 위했으니 나도 주님을 위해야 되겠다. 이것이 하나님 중심이라. 하나님 중심이라. 자, 그러면 우리가 주님을 위하는 거고 자기를 위하느냐, 하나님 위하느냐, 자기를 위하느냐. 하나님 위하는 것도 여기 본문에 뭐라고 해놨습니까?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사는 자는 그 말이에요. 성령은 하나님 아닙니까? 하나님 위하여 사는 자. 나는 하나님만을 위하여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 좋게 하도록 해야 되겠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 해야 되겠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 해야 되겠다. 나는 하나님 기뻐하는 것으로 살면, 심는단 말은 그 뒤에 거두는 것을 전제로 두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은 반드시 그 뒤에 심판이 있다는 것이요. 우리 행위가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생애의 생활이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뒤에 거두는 보응의 이 심판이 있는 겁니다. 보응이 있습니다. 그걸 가르쳐서 거둔다 그럽니다. 우리의 생활 하나하나는 전부 다 거두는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심는 때요. 그저기에 성령을 위하여 사는 자는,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자는, 이 말, 그 말은 하나님을 위하여 살면 하나님으로부터 영생을 받는다. 그 말. 거둔다. 심고 거둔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생활은 다 심는 생활이라. 이 말은 거두는 것을 전제로 두고 반드시 뒤에 거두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심는다고 표시한 겁니다. 자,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자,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좋게 하려고 하는 것. 자, 자기 좋게 하고 하나님 좋게 하고 둘이 딱 있으면 사람은 누구나 자기 좋게 합니다. 내 소유 좋게, 내 명예 좋게, 내 지위 좋게, 내 직장 좋게, 내 사업체 좋게, 내 가족 좋게, 내 사촌 좋게, 내 오촌 좋게, 내 동문 좋게. 자기와 관련된 것은 다 자기 소속된 것은 좋게 하고 그 반대가 되고 내가 아니고 그 반대가 되는 다른 사람, 다른 나라, 다른 민족, 그것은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하고는 대립이 됩니다. 결국은 하나님하고는 상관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악입니다. 하나님이 어찌 되든지 하나님하고 뭐 이렇게 하나님이 싫어하든지 좋아하든지 이걸 개의치 않고 사는 사람은 다 자기 좋게 하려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좋게 하나님 위하여 사는 사람을 선한 사람이라, 자기 좋게 하는 것은 악한 사람이라, 자기 소속을 좋게 하려는 것은 다 악한 사람이라. 자, 이게서 우리의 신앙이 꼭 갈라지는 분기점이 되는 겁니다. 분기점. 그 뒤에 우리의 이런 행동 저런 행동은 여기서부터 갈라져서 그 다음에 이런 행동 저런 행동이 두 갈래 행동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행동. 이 땅에 사는 행동. 구체적인 행동은 다 이 중심에서 흘러나옵니다.
백두산 꼭대기에 거기서 물 한 방울이 떨어지면 오른쪽 왼쪽 나눠집니다. 한쪽은 두만강, 한쪽은 압록강. 거기서 나눠지는 그것이 나중에 다른 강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그래서 중심의 요 분기점에서 그 사람의 행위가 이 땅에 사는 행위가 다 둘로 나누어져 버립니다. 즉 하나님의 뜻대로 사느냐, 자기 뜻대로 사느냐, 즉 피조물의 뜻대로 사느냐, 이 둘이 그 중심에서 나누어집니다. 주를 위하여 살려고 하는 이 선한 중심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돼요. 자기를 중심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 뜻대로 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중심에서, 중심이란 그 꼭대기 분기점에서 그 뒤에 나눠지는 뜻대로 사는 이 생활은 아주 판이하게 다른 그 두 생활이 나누어집니다. 그럼 어디서부터 우리가 바로 잡아야겠습니까? 그 분기점이 되는 중심부터 바로 잡아야 돼요. 선이냐 악이냐, 여기서부터 바로 잡아야 되지. 이 선과 악을 두고 그냥 아, 주님의 뜻대로 해야 되겠다, 하나님 뜻대로 해야 돼. 말은 그렇지 실은 하나님 뜻대로 하느냐 자기 뜻대로 하느냐는 그 차이는 선과 악에서 거기서 결정이 되는데, 그건 상관치 않는다면 공연히 입술로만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이렇게지 실제로는 그 중심에서 뜻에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랴, 자기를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피조물을 기쁘게 하랴. 항상 이 두 분기점에서 우리가 나눠지게 됩니다. 아브람과 롯이 여기서 나눠진 겁니다. 즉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 땅에서 모든 이 땅에 온갖 종류의 이런 종교가 있고 교파가 있고 교단이 있고 신앙의 종류가 있고 전부 나누면 딱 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중심이냐 피조물 중심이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느냐 자기 뜻대로 사느냐는 결국 그러고 마지막은 죄냐 죄로 사느냐 죄로 끝이 나느냐 하나님이 의의 이 마지막 최종으로 끝이 나느냐. 자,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힘쓸 것은 선이냐 악이냐 그 중심 문제를 우리가 굉장히 중하게 여기고 여기에 힘을 쓰는 사람은 지금 당장은 하나님 좋게를 살지 못하게 할지라도 하나님 좋게 살아야 되겠다. 내 중심으로 내 좋게 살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하더라도 희망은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중심을 상관치 않는 사람은 중심 그거야 뭐 중요하냐? 중심 그거보다는 지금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 어떻게 내가 이 피조물을 상대해서 뭐 사람이나 물질이나 뭐 온갖 이런 걸 다 상대해서 내가 어떻게 사느냐? 그것만 따지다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이 중심이 온데간데 없어져 버립니다. 아무리 그 사람이 한 뜻대로 산다고 해도 하나님 중심으로 하는 그 중심이 아니고는 온전한 하나님 뜻대로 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밤낮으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해야 될 것은 주님이 우리 위하여 어떻게 나를 위해 줬는가, 여기에 항상 마음을 두고 거기에다가 모든 생각이나 사물을 거기에다가 두는 사람은 주를 위하여 사는 그 중심이 생깁니다. 주를 위하여 사느냐, 자기 육체를 위하여 사느냐. 자, 그럼 자기를 위하여 산다 할 때 저 자기 중에서도 둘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사는 사람이 있고 자기의 구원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이다. 그러면 난 내 구원 위해서 살겠다. 내 가족의 구원 위해서 살겠다. 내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살겠다. 내 나라의, 우리나라의, 이 내 나라의 구원 위해서 살겠다 하면 그 사람 선이 되겠습니까? 악이 되겠습니까? 그거는 잘 살펴야 됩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위해서 우리를 대속하셨는데 그 구원 위해서 살겠단 말은 주를 위해서 살겠단 말 아닙니까? 자기 육체를 위해서 살겠단 말은 그는 구원하고 상관없으니까 그것은 다 악인데 자기 내 구원 위해서 살겠다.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살겠다. 그러면 그는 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거는 좀 100%는 아닙니다. 선이라고 100%로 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구원 중심으로 한다도 그 구원 중심이 출발이 어디서 나왔느냐? 하나님에게서 나와야 되는데 자기에게서 나와서 나는 구원 중심을 하겠다. 자기에게서 나와서 아, 구원이 좋으니까 이제 내 구원을 위해 살겠다. 구원이 좋으니까 다른 사람 구원을 위해 살겠다. 하나님에게서 나오지 아니하고 자기에서 구원이 제일 좋고 좋으니까 그래야 되겠다. 이러면 그것은 온전한 선이 안 되고 잘못하면 악으로 갈 수 있는 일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선이라는 것은 자기 구원 위해서 살겠다는 것이 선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다. 이렇게 돼야 돼요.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일이 곧 구원을 위해서 사는 거니까 주를 위해서 내가 구원을 위해서 살겠다. 그러면 선한 사람이 될 수 있지만 주를 위하는 그 중심이 없다면 아무리 구원을 위해서 살겠다 해도 그것이 탈선이 돼서 결국은 자기 육체를 위해서 사는 사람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왜 그런 거 아니? 하나님을 기쁘시겠다는 그 중심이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 내 구원, 내 구원, 다른 사람 구원 중심으로 한다. 이러지 하나님하고는 딱 끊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이라는 것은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다. 이게 선입니다. 그 8절에 보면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9절에 보면 우리가 선을 행하되 그랬습니다. 선을 행하되 나오지 않습니까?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리라. 이 선을 행하되 그래. 그럼 여기 선이란 뜻이에요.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것이 선이라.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것은 선이라. 하나님을 위하는 것은 선이라. 그럼 내 마음에 하나님을 좀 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없다면 그 사람은 선이 없는 겁니다. 그럼 결국 어떤 자가 됩니까? 악한 자가 됩니다. 우리는 악으로 살 때가 대부분이에요. 악이라면 뭐 다른 사람을 나쁘게 하고 뭐 해를 끼치고 손해 끼치고 그런 그것도 악은 악의 아주 밑부분에 하나 속하는 하나의 부분이지. 그 악의 근본의 뜻은 자기 중심으로 사는 것, 자기에 속한 것 중심으로 사는 것, 하나님 중심이 아닌 것. 선이라는 것은 뭐 착하게 하고 그 사람을 뭐 이렇게 좀 아주 유하게 다른 사람한테 해를 안 끼치고 아주 이렇게 도와주고 이 선한 사람이면 이제 그것도 선도 하나의 아주 선의 의미 중에 아주 작은 부분의 하나입니다. 그런데 근본의 선은 하나님을 위하는 그 중심을 가르칩니다. 그 중심이 없이 그 사람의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못합니다. 이 중심이 없는데 하나님을 위해야 되는 이 중심 없이 어떻게 하나님 뜻을 행하겠습니까? 주를 위하는 그 중심을 가진 자는 비로소 내가 주를 위해 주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 이것이 온전하게 되지. 자기 중심으로 살려고 한 사람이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는 건 외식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자기의 무슨 다른 목적이 있거나 그런 것이지. 우리 속에 선한 중심이 충만하여 가득 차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흘러 넘쳐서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행위는 그 흘러 넘쳐서 나와서 뜻대로 행하는 행위가 되어야 되지. 주를 위하는 마음은 조그만 좁쌀만큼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것도 좁쌀만큼밖에 안 되니까 조금만 어려운 일이면 그게 못 견디서 못 밀리뿐다. 안 된다. 뜻대로 못 산다. 그러니까 주를 위하는 그 마음, 주님이 날 어떻게 사랑했는지, 어떻게 위했는지, 우리의 육체를 주시고 없어질 육체도 썩어질 육체도 주시고 구원 이루라고 또 우리에게 기본권에 이 은혜를 주셔. 기본권에 이 은혜를 주셔. 기본권에 이 은혜를 주셔. 이 은혜를 생각하니 주님 우리 위하여 어떻게 은혜의 이 복을 생각하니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하고 이것이 내 속에 충만하여 이제 주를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는 것이 진심이 되는 겁니다. 그게 진심이 된다. 진심이 되는 그것이 하나님 뜻대로 사는 데에 조금 더 다른 것이 섞이지는 않는 겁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려면 어려움이 와도 어려움을 상관치 않습니다. 진심이 되면, 주를 위하는 진심이 되면, 주님 날 위하여 전부를 다 드렸는데 그 진심하는 그 마음은 그저 몸이나 소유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께 드려야 되겠다. 이걸 갖다 헌신이라 그러고 제사로 받는 번제라 그러고 또 구약에 나실인이라 그럽니다. 나실인. 나실인은 날 때부터 하나님 앞에 딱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다 일생을 바치기로 그 약속한 그것이 나실인이요. 또 어떤 사람은 일시적으로 어느 기간만 정해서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죠. 이 사람, 이런 거는 뭐 3개월이든 뭐 6개월이든 최소한 3개월 이상을 해서 그래가지고 나실인으로 나는 살아보겠다. 한 주를 위해서 살아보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손이나 이런 사무엘 같은 사람은 어릴 때부터 나실인으로 자랐고 평생을 나실인으로 살겠다. 세례 요한도 그렇죠. 이렇게 나실인으로 살겠다. 이러면 다 바쳐서 주를 위해서 바쳐 살겠다. 자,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기한을 정해서라도 나실인으로 살아야 되겠고, 그것이 좀 자라면 이제 남은 생애를 나실인으로 살겠다. 주를 위해서 살겠다. 그 말이에요. 그게 선한 사람이에요. 우리의 목표입니다. 이런 목표를 가져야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되지. 공연히 하나님 뜻이니 하나님 뜻이니 많은 걸 구원 중심이니 해도 마지막 최종 결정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그것이 내 속에 충만치 않으면 어림도 없는 겁니다. 다 자기 중심으로 살게 돼요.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